네, 반갑습니다. 건강원 창업 컨설팅이에요. 자, 오늘 그 백재약초건강원 건강원 창업 컨설팅 본점에서 돼지감자를 지금 가공하고 있어요. 이번 가공은요, 자, 돼지감자를 많이 농사 졌는데 에, 건강원 기계를 어, 사용해서 돼지감자를 한번 어, 이렇게 가공해 보고 싶다 해서 오셔서 직접 하시는 거를 여러분과 함께 감상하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돼지감자 삼십 킬로그램인데요. 삼십 킬로그램를 일명 어, 건강원 양파 과일 세척기를 사용해서 세척하는 과정을 먼저 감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삼십 킬로그램 투입했어요. 보시는 온 스위치를 눌러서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물을 뿌리면서 이렇게 온 스위치 누르면 자동으로 간단하게 이렇게 세척이 되고요. 흙과 흙 사이 붙어 있는 건 좀 뿌려트려서 이렇게 세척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으로 여기 보시는 호박 과일 분쇄기에 투입해서 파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됐어요. 저, 저, 저 물 넣고요. 어, 그, 저 수돗물 잠그고요. 예, 그럼 앞으로 당겨서 살짝. 예, 됐어요, 됐어요. 됐어요. 물론 자, 여기 한번 좀 뿌리고 흙이 좀 있으니까 한번 살짝 바가지로 한번 뿌려요, 그냥. 쭉 뿌려요. 티백이 쭉, 예, 멀리서. 예, 조금만, 예, 됐어요, 됐어요, 됐어요. 놓고요. 예. 그냥 편의상 딱 이걸로 합시다요. 넣고, 여기 카바를 빼요. 빼서 한쪽에다 넣고요. 온 스위치를 눌러서 딸깍딸깍. 많이 나온 게 딸깍딸깍. 여기다 투입. 그리고 호박 과일 분쇄기 온 스위치. 딸깍딸깍. 딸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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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입. 이거 한번 들어봐요. 양양이 들어봐요. 예, 예. 여기 일로 일로 올리세요. 예. 뜨거운 게 손 대지 말고 투입 옆으로. 그렇죠. 투입. 야, 비슷하게. 예. 너 투입. 예, 자, 딸깍딸깍. 딸깍딸깍. 됐어요. 조금씩. 투입. 딸깍.
스탑. 묶어요. 좀 기다리고. 투입. 자, 또 스위치 작동. 투입. 딸깍딸깍. 투입. 됐어. 호수 물 틀고 청소. 아니, 호수로 호수로 물 틀고. 호수 틀고. 스위치 틀, 틀고. 왜 틀고 왜. 예. 자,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세척하고 호수 틀어서 이렇게 간단하게 뿌리면 세척 됐어요. 어, 됐습니다. 여기도 가상당 뿌리고. 됐어. 자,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뿌리니까 이 세척기가 이 세면장 안에 있어야 좋겠죠? 세면장 안에. 그래야 물이 일로 안 와요. 근데 혹시 창업하실 때 이게 세면장 안에 들어가 있으면 물 뿌리면 좋죠? 예. 네, 끄고요. 물 끄, 물 끄고. 아니, 그, 저, 지금 저다 물을 우리가 두 바가지를 투입했어요.
네.
삼십 킬로그램 세 바가지 투입할 거예요. 여기다 물 한 바가지 받으세요. 소스 틀어서 바가지에다. 그 지금 삼십 킬로그램 좀 더 갖고 오신 거예요. 이게 좀 많아. 한 바가지 받아요. 갖다 갖다.
잠궈요. 자, 이, 이거를 대고, 가만있어 봐. 이걸 대고 찌꺼기 물로 청소를 해야 된게. 밑에 대고 물 졸졸 좀 뿌려봐요. 이 찌꺼기 싹 나오게. 졸졸졸 이렇게. 졸졸졸. 그렇지. 이쪽도 졸졸졸. 이쪽도 졸졸졸. 청소가 됐죠? 다 뿌려요. 저 저쪽 안에 들어있는 거는 손으로 하지 마시고, 손으로 위험하니까요. 다 나왔죠? 예, 절로 투입. 예, 안 넘치게 좀 많은 게 일로 한번 눌러봐요. 손으로 눌러봐요. 예, 예, 됐어요. 자, 안 넘치게 한 번에 붙지 말고 좀씩 좀씩 부숴봐요. 부숴봐요. 자, 살짝 들고 들고 살짝 들고 부어봐요. 예, 좀씩 좀씩 이쪽으로 갔다가 이쪽으로 갔다가. 예, 예, 됐어요. 자, 예, 됐어요. 됐어요. 싹 긁어서 일로 넣고, 긁어서 넣고. 됐어요. 긁어서 넣고. 예, 톡톡 긁어봐요. 이거 긁어봐요. 조금. 어. 긁어봐요. 손으로. 어. 예, 됐어요. 그래서 놓으시고, 지금부터 설명을 하는 겁니다. 잘 들어보세요. 이거 어차피 또 기억 안 나면 이 영상을 보시면 돼요. 유튜브에 올릴 거니까 보세요. 먼저 이 양파 과일 세척기가, 양파 과일 세척기로 사용해서 왜 세척을 하나요?
어, 일단 흙을 다 깨끗하게.
아, 사람이 하면 힘들으니까 기계를 이용해서 하는 거예요.
예. 아, 기계로. 예, 예.
예, 그 다음에 이거를 바수잖아요.
예, 예.
여기서 가공할 때 잘 삶아지라고 바수는 거예요.
예,
바수에서 투입했어요. 이게 보시면 이게 오십오 리터요. 신형인데 원래 사십오 리터가 옛날에 많이 나왔는데 이거 오십오 리터 신형이라 좀 삼십 리터 더 들어가요.
예,
그냥 보통 이렇게 삼십 킬로그램 하는 게 적당해요.
예,
어. 그래서 이제 이게는 우리는 이제 가스식이에요. 도시 가스식.
예, 예.
근데 이제 이걸 뚜껑을 한번 살짝 덮어보세요. 뚜껑을 닫기 전에 이 실리콘 바퀴 제대로 있나 보고요. 살짝 덮어보세요. 여기를 잡고 살짝 꽉, 아니 손을 이렇게 꽉 잡으세요.
두 손으로 해.
사, 아니야, 사, 덮어보세요. 살짝. 예. 덮어, 덮어서 흔들어요. 잘 맞게. 예, 예. 그래갖고 이 볼트를 올려요. 와셔까지. 예, 이놈도. 저, 저, 저쪽 다 네 개.
이렇게 네 개 올린 다음에요. 항시 이 볼밸브가 열려 있으면 김이 나가요. 이게 볼밸브 잠겼나 보시고요. 이제 깔깔이를 사용해서 이 깔깔이가 좌우가 있어요. 이제 넣고 밑에 볼트를 한 손 잡고 이렇게 해보세요. 밑에를 한 손 잡고, 자, 이 손을, 아, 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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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놈을 잡았죠?
사장님, 그 여주 좀 넣을 수 있나요? 여주.
여기, 여기 잡고, 손잡이 잡고, 이 손은 여기 잡고, 왔다 갔다 해봐요. 예.
사장님, 여주 좀 넣을 수 있나요? 여주 한 번.
예, 예. 잠깐만요. 예. 예, 예. 나오세요. 이렇게 갖고, 지그시 잠그면 돼요. 지그시. 이렇게. 예, 됐어요. 이 정도 잠그면 됐어요. 다 잠그세요. 감추가,
응.
저희가 오백 그램 이거 다 담아야 되는데, 이거 영상 찍고 있는데, 봉지로 한번 담아볼래요? 봉지 하나 갖고 봐요. 그 검정 봉지 위에. 예.
그날이지 무슨 영상을 찍어요.
예.
장사해야지.
오백 그램 담아봐요. 한 번만 더 해봐요. 오백 그램 될까요? 한 번 더 집어봐요. 한 번 더. 그만큼 더, 그만큼, 그만큼 더, 그만큼 더 집어봐요. 조금 더. 아니, 한번 다, 저로 일로 와봐요. 한 번 더 봐요. 오백 그램. 모자라죠? 더 갖고 와. 예, 예, 예.
한참 모자라네, 저건.
사장님, 여주.
다시, 가만히 있어봐요.
아이고, 그래도 모자라네.
됐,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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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요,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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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다. 육천 원.
네.
예. 예, 돼지 감자에다가요, 여주도 넣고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여주 어디 있어요?
여기 있을 거 아니에요. 마른 여주 있으면.
그냥 이놈 하세요, 그냥 이놈. 이번에.
아, 꼭 필요해서 그래.
그럼 처음부터 얘기를 했어야죠. 열어세요, 다시. 열어요. 반대로 이 깔깔이 돌리고. 돌렸나요? 반대로. 놔봐요. 예, 더 열어봐요.
예. 밑에 볼트를 한 개씩 잡고 예. 열어요. 좀 세게 잠갔다. 예, 그 이름 열고요. 이 당뇨 있는 사람이 먹을 때 당뇨가 심한 사람은 여주를 좀 넣어요.
예.
당뇨 심해 누가 먹을 사람이?
예, 그런 것 같아요.
예.
이거 다 넣어?
일, 일로 한번 와보세요. 이거 잡아보세요. 예. 네, 됐어, 됐어, 됐어. 삼백 그램. 이걸 안에 열어요, 뚜껑. 손잡 뚜껑 꺾, 예. 살살 놔요, 일단. 안, 안 움직이게 좀씩 잘 놔요. 조금씩 조금씩 눌러주고. 가운데다 놓고 부어요. 부어요. 가운데다 놓고 부어요. 네, 됐어요. 다시 바퀴 없는 쪽으로 잘 하고 잠궈요. 누르지 마요. 누르지 마요. 잠궈요. 네, 잠궈요, 다시. 스톱, 스톱, 스톱. 예. 자, 돼지 감자하고 여주하고 같이 넣어서 가공하는 건데요. 여주는 잘 우러나기 때문에 그냥 편의상 위에다 넣습니다. 원래 밑에 넣어야 되는데 이제 닦아요. 아까처럼 잠굽니다. 이 끄터리를 잡아요. 끄터리. 그리고 자세를 저만큼 가서 정확히 자세를 잡고요. 그래서 그 정도 지그시 잠굽니다. 지그시. 처음에는 밑에를 잡아야 깔깔해요. 놔봐요.
이렇게 잠그면은요, 그 다음 불을 붙여야 되잖아요. 이, 잠근 거 보고, 이건 가스식인데 가스 밸브 열렸나 보고, 전기식은 이건 안 상관 안 해요. 그냥 전원 누르고 세 시간 반 정도 설정하고 시작. 밑에 수건에서 보세요. 불 붙었나. 불 붙었, 예, 이렇게 확인하시고 이제 어느 정도 온도가 되면 약간 소화가 와요. 그러면 금을 빼는 거예요. 여기까지는 감상했고요. 그 다음에 이게 이 정도 되면은 이제, 아, 좀 한번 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돼지감자 약 삼십 킬로그램, 여주 삼백 그램 넣고요. 이 정도 같으면 대략 한 백팔십 봉 정도 예측을 해요. 봉지당 한 백이십이 그램 정도 예측을 하고요. 그리고 이거를 주로 좋아하는, 어, 선호하는 소비자층은 당뇨가 있고 약간 심한 사람들 이렇게 먹는 거예요. 당뇨가 약간, 어, 약간 있는 사람 돼지감자만 먹고, 근데 당뇨 있는 사람들이 체질이 다 틀려서 어떤 사람은 돼지감자만 먹고 효과 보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여주만 먹고 효과 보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돼지감자 여주 이렇게 거는 사람도 있고, 또 호지뽕 먹고 효과 보는 사람도 나름대로 있는데, 이제 돼지감자를 활용해서 하는 거기 때문에 돼지감자에 여주를 삼백 그램 넣냐, 또는 그냥 당뇨가 안 심해도 여주를 백 그램이라도 넣으면 좀 좋겠죠.
네.
돼지감자 맞은 게 이렇게 활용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 이게 이제 우리가 가공료는 이게 오만 원이에요. 오만 원이고 돼지감자는 이제 돼지감자 원가 플러스 여주 원가 가공료 플러스 그 다음 내 노하우값 이렇게 해서 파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되는 거고, 보관 방법은 냉장고 안 넣어도 돼요. 그리고 하루에 한 봉씩 드셨다가 조금 하루에 두 봉까지 드시면 돼요. 그리고 또, 어, 다이어트 식품으로도 먹고 그냥 건강 음료로 대중적으로 다 먹으니까 꼭 당뇨 환자만 먹는다 이렇게 안 보면 돼요. 당뇨가 없는 사람은 여주를 안 내야 되겠죠. 그래도 맛이죠. 이렇게 봅니다. 여기까지. 자, 건강원 창업 컨설팅 티비에서 본점 익산 백제 약초건강원에서 자, 건강원 기계를 앞으로 구입해서 돼지감자나 각종 즙을 짜보고 싶어 하신 고객이 오셔서 오늘 함께 했어요.
네.
이 영상 나중에 보시면 되고요.
예, 예.
나중에 이제 포장하고 끓이는 영상도 다음에 또 할 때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자, 시간이 가야 되니까 여기서, 어, 방송을 마치도록 하고요. 기회가 가면 자, 착즙하고 포장하는 영상에서 다시 또 만나뵈도록 하겠습니다. 예, 끝까지 시청을 감사드리고요. 건강한 기회 필요하신 분 공일공 육육일사 이육육일로 상담 전화 주시면은요, 고객의 입장에서 가장 여러분이 가공하는 집에 적합한 기계를 추천드리고요. 기계 구입 하나로 각종 노하우 평생 무료 제공하고 있으니까요. 공일공 육육일사 이육육일로 상담 전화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요, 이달 이십칠일 날 군산에 닭집, 백, 닭 백숙집인데 굉장히 큰 집이 있어요. 근데 그 어, 약초, 약초나 닭을 이 건강원 기계를 활용해서 가공하고 싶다고, 어, 지금 기계가 주문 제작 중이에요. 그것도 제작되면 납품할 때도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을 감사드리며 시청자, 구독자 모두 건강하고 행복한 시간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방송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